지금 범돌이랑 비호가 이 밑으로 560m 내려갔다 지금 올라오고 있거든요. 올라오고 있는데 지금 여기 밑에 250m 밑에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범돌아, 일로 와봐. 야, 범돌. 야, 비호 좀 찾으러 가봐. 범돌아, 네가 모시고 와라. 가서. 범돌 일로 와봐. 범돌아. 야, 비호. 고라니만 찾지 말고 비호 데리고 와. 비호, 야, 내려가봐. 범돌아. 씩. 일로 내려가. 비호 데리고 와. 아, 모시고 와야지. 니네 아버지니까. 갔다 와, 범돌아. 비호야. 옳지. 야, 씨, 얼마나 멀리 갔다. 빨리 와, 비호야. 일로 와, 일로 와, 범돌이. 비호 마중 가는 거야. 가자, 빨리 와, 비호야. 빨리 와. 빨리 와, 범돌이. 비호랑 빨리 와. 옳지. 야, 비호가 탁 아버지 모시고 오네. 잘했어, 범돌아, 일로 와. 비호야, 일로 와. 수고했어. 다 젖었네. 빨리 와. 옳지. 비호야. 야, 클라스는 살아있구만 아직. 또 뭘 찾으러 가. 옳지. 잘했어, 비호. 자, 비가 다시 오기 시작해가지고 이제 집으로 갈 겁니다. 범돌이 가고 비호야 가자. 옳지. 오늘 아주 덥지도 않고 비가 와가지고 비호야 산책하기 딱 좋네. 잘했어. 범돌아 가자. 범돌이 또 비호 지네 아버지 앞에 있다고. 범돌아 내려와 빨리. 허세 엄청 부리. 내려와 빨리. 집에 가게 내려와. 빨리 내려와 일로. 범돌이. 옳지. 가자.